안녕하세요, 높은산입니다. 시월 이십이일 어, 이 차로 또한 열 품종 올려보겠습니다. 태극선, 두왕골, 만물, 신라, 여울, 관음, 옥로, 사피, 송죽, 환호성, 어, 이렇게 또 종자 어, 따박따박하게 또 열 품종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. 또 한 분 한 분 또 신중하게 보시고, 어, 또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. 또 한 분 한 분 소개해 보겠습니다.
일 번.
어, 일 번은 태극선 최상작입니다. 태극선 상작 일곱 촉입니다. 아주 우람한, 어, 태극선, 어, 어, 일곱 촉을, 어, 이렇게 등재해 봅니다. 지금 꽃은 안 달았는데 내년에는, 어, 꽃을 많이 달 것 같습니다. 벌브가 아주 실하게, 어, 연걸리 가지고, 어, 어, 올해 요 신화가 두 개가, 어, 두 개가 신화가 나왔으니까 또 내년에 한 두 개나 세 개나 신화 받고 그러면은 아마 여덟, 아홉 촉에, 어, 또 꽃을 많이 달아 가지고, 어, 또 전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, 어, 이렇습니다. 요, 요 맨 뒷대에는 요 뿌리가 지금 없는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. 태극선, 어, 중투복색 태극선, 어, 일곱 촉. 요 삼십에 일 점 일 나옵니다. 삼십에 일 점 일. 어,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.
어, 이 번.
감사합니다. 이 번은 삼 번 두왕골입니다. 이건 울산, 어, 두왕골에서, 어, 채집되어 가지고, 어, 이름을, 어, 두왕골로 명명했습니다. 두왕골은, 어, 전국대회에 늘 입상하는 그런 품종입니다. 어, 삼반이, 어, 기가 막히게, 어, 광엽에 삼반을 잘 들어가지고 이렇게, 어, 나옵니다. 어, 한평대회에서도 요 두왕골은 늘 입상을 합니다. 어, 뿌리 상태가, 어, 좀 깔끔하게는 깔끔한데, 어, 요 조금 잘렸습니다. 요 뿌리 상태가. 어, 요 신화는 여기 또 생강점이 요렇게 또 신화가 하나 요 있습니다. 있고 충분히 뿌리가 좀 어, 이래 모아다 보니까 그런데, 어, 얼마든지, 어, 생산할 수 있는, 어, 그런 두왕골입니다. 오늘 울산서 우리 지인이, 어, 키우던 거를 오늘 또 하나 올려봅니다. 어, 위에가 참 잘생겼는데, 어, 밑에가 좀 잘 못생겼습니다. 어, 밑에가 좀 잘 못생기는 관계로 가격을, 어, 조금 저렴하게, 어, 올려봅니다. 이 두왕골, 어, 촉수는 하나 둘 세 촉입니다. 촉수는 세 촉인데, 어, 그냥 뭐 두 촉으로 잡아봤습니다. 두왕골, 어, 두 촉 십팔에 일 점 일, 십팔에 일 점 일, 어, 가격은 이십만 원 책정해 보았습니다. 이게 밑, 밑만 좀 좋고 뿌리만 좀 좋으면은 무조건 삼십만 원, 어, 등재할 수 있는, 어, 그런 난초입니다. 이십만 원에 두왕골 두 촉 등재해 봅니다. 삼 번, 어, 삼 번은 주금두화, 어, 만물, 어, 또 전진 한 촉을 이렇게 또 올려봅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만물은 주금두화 중에 중에서는 정말로 정통, 어, 주금도화죠. 만물. 어, 뿌리는, 어, 세 가닥입니다. 뿌리는 세 가닥인데, 어, 다 단단하게 괜찮습니다. 또 요 눈도 굴단하게 지금 하나, 어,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여기 눈이 하나 또 굵게 내년에는 또 신화를, 신화를 하나 올리지 않겠나, 어, 그렇게 생각됩니다. 이거 지금 띄놓은 지는 좀 돼가지고 상처는 다 아물었습니다. 뿌리 세 가닥이면은, 어, 신화 생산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주금도화 만물 한 촉 십사에 영구, 십사에 영구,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. 사 번, 어, 사 번은 좀 신라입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또 신라, 어, 또 요 한 촉에 뒤에 쫑대 하나, 어, 한 촉에 뒤에 쫑대 하나, 어, 뿌리는, 어, 이렇게 네 가닥입니다. 올 신화는 깔끔합니다. 깔끔한데 요 쫑대는, 어, 지금 요 뿌리가, 어, 요 쫑대에 있는 뿌리인 것 같습니다. 어, 신화 뿌리가 세 개, 신화 뿌리가 세 가닥, 뒤에 쫑대 뿌리 하나, 어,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시, 이건 조금 못생긴 신라라서 가격을 조금, 어, 저렴하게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신라, 어, 일 점 오 촉, 구 점 오에 영팔, 구 점 오에 영팔, 가격은 십사만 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또 십사만 원에 또 내년 신화는 또 예쁘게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오 번, 오 번은 주금화 여울입니다. 어, 여울은, 어, 한 몇 년 전에, 어, 우리 울산에서 우리 지인이, 어, 울산 난연합전에, 어, 여울 갖고 최우수상을 한번, 어, 입상한 적이 있는데, 정말 꽃이, 어, 주금화 중에서는 정말 명화인, 어, 꽃입니다. 어, 요 한 촉에 요 신화도 하나 요 달려가지고 뿌리도 깔끔하고 깨끗합니다. 어, 주금화 여울은 꽃이 정말 예쁩니다. 어, 요 한 촉에 신화 하나, 주금화 여울, 어, 이십에 영팔, 이십에 영팔. 요 가격은 한 오만 원에 등재해 보겠습니다. 육 번, 육 번은 황화소심 관음입니다.
감사합니다.
관음 또 이렇게 두 촉짜리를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어, 뿌리 상태는 깔끔하고 깨끗합니다. 어, 뿌리 상태는 깔끔하고 종자하기는 그저그만입니다. 어, 관음도, 어, 올 봄에, 어, 전국대회에, 어, 대상을 받아는, 어, 그런 품종입니다. 어, 뭐 요즘 꽃에 대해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다 설명을 아, 일일이 안 해도 다 잘 아실 겁니다. 그래도 간단간단하게 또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황화소심 관음, 어, 두 촉 십칠에 영칠오, 십칠에 영칠오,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. 칠 번, 칠 번은 옥로입니다.
감사합니다.
옥로. 옥로 또 신화 한 촉에, 어, 한 촉에 또 신화 하나 이렇게 또 잘, 어, 성장하고 있습니다. 뿌리 상태는 전부 다 나름, 어, 약간 탄화는 있으나, 어, 깔끔합니다. 어, 요 뒤에 또 백벌브가 또 이래 하나 있습니다. 난초라는 게 백벌브 하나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많습니다. 이 백벌브에서도, 어, 힘을 밀어줍니다. 난초라는 게. 어, 옥로, 어, 한 촉에 신화 하나. 어, 옥로는 문수봉과 항상, 어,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하고, 어, 전시장에서 싸우는 그런 개체입니다. 어, 복륜복색 중에서는 옥로, 문수봉, 어, 천일, 어, 이 삼 대, 어, 복색화가, 어, 항상 자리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옥로 일 점 한 촉, 한 촉의 신화 하나, 어, 십칠에 영칠, 십칠에 영칠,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. 팔 번, 어, 팔 번은 요 사피가, 어, 아주 화려하게, 어, 잘 발달된, 어, 사피 또 요 두 촉을, 어, 또 소개해 봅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또 작년 촉은, 어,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남아 있고, 세력이 약하다 보면은 이 무늬 소, 무늬가 빨리 소멸됩니다. 근데 세력을 받게 되면은, 어, 무늬가 오래 갑니다. 사피들이. 어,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, 어, 나름 깔끔합니다. 어, 벌브 상태도 깔끔하고, 또 밑에 또 신화도 또 하나 또 잘 이렇게, 어, 달려 있습니다. 신화가 이렇게 신화가 하나 잘 달려가 있지요. 또 여기 또 팻말에는 무안이라고, 무안사피라고 이렇게 적혀 있던데 아마 무안에서 산채해 가지고 배양하던 품종인가 봐요. 사피 두 촉 십구에 영칠오, 가격은 오만 원. <coughs> 아이고, 죄송합니다. 가격은 오만 원을 책정해 보았습니다. 구 번, 어, 구 번은 복류나 소심, 어, 송죽입니다.
감사합니다.
또 송죽은 또요, 어, 아주 요 우리 구미에서 형님이, 어, 키우던 건데 들고 나와 가지고 이번에 시장에 들고 나왔길래 또 하나 입수해 가지고 이렇게 한번, 어, 판매를 안 해봅니다. 어, 복류나 소심, 어, 송죽, 지화자, 어, 이건 두 품종은 아주 진짜 꽃이 메리트 있는, 어, 그런 품종입니다. 복류나 소심, 송죽, 이거 아주 이것도 꽃이 피우면은 꽃이 쭉 아주 둥그루, 둥그스무리하게 정말 예쁩니다. 어, 복류나 소심 중에서는 지금 아직까지 송죽이, 어, 최고의 단위로 생각되지 않겠나 이랬습니다. 또 이 속장은 또 이 편호식으로 아주 또 이 무늬가 이렇게 잘 나왔네요. 이렇게. 어, 뿌리 상태도, 어, 뭐 신화에 건강합니다. 신화도, 어, 이렇게 잘 하나 형성되어 굵게 붙어 있습니다. 이거는 금방 대주가 되고, 어, 꽃을 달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. 송죽 두 촉 이십일에 일 점 일, 이십일에 일 점 일, 어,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. 십오만 원에 또 송죽 두 촉 한번 등재해 봅니다.
십 번.
어, 십 번은 요 작은, 어, 환호성입니다.
감사합니다.
또 환호성 또 작은 종자 또 이렇게 한번 들고 나와 봤습니다. 어, 요 뒤에 백벌브 하나 있고, 어, 벌브틱이, 어, 요 환호성입니다. 어, 올 신화의 뿌리가, 어, 세 가닥 정도 내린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. 어, 요 뒤에 벌브에 요 뿌리가 하나 있는 걸로. 어, 벌브에 뿌리가 하나 있는 게 아니고, 어, 벌브 뒤에 요 신화가 하나 트다가 쫑치고, 어, 요 뿌리가 이렇게 내려가 있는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. 어, 요 신화에는 뿌리가 한 세 가닥 정도, 어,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. 그리고 또 벌브가 요 뒤에 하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있습니다. 어, 또 요건 환호성 새끼, 어, 종자입니다.
어, 환호성 구 점 오에 영사, 구 점 오에 영사. 그래도 환호성인데 가격은 십구만 원 책정해 보았습니다. 늘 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도 이 차로 한 열 품종 이렇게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. 어, 오늘 판매하는 거는 내일 출장 관계로 목요일날 배송이 가능합니다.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또 한 분 한 분 잘 살펴보시고, 어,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. 물건을 받아보고 뿌리가 좋니 나쁘니, 어, 이런 말 안 나오도록, 어, 유튜브상에 뿌리를 잘 살펴보시고, 어, 전화해 가지고 또 뿌리가 좋습니까 어떻습니까 묻지 마세요. 어, 한번 덮어버리면은 기억력이 나도 없습니다. 어, 유튜브에서 잘 확인하시고, 어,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. 늘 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, 오늘도 감사합니다.